제 반지하가 잠겼습니다. 네. 돈을 이렇게 아끼려다가 잠겨버렸어요. 만약에 제가 조금 더 여유가 있고 조금 더 돈이 있었다면 이런 반지하에 안 들어가 살겠죠? 예를 들어 10억 있었으면 반지하 살겠어요? 그냥 적어도 1층짜리 뭐 전세를 한다든가 1층짜리 월세를 내면서 산다고 했는데 난 돈이 없으니까 이런 반지하에 들어갔는데 신주가 된 거예요. 저는 지금 그렇게 조금씩 조금 산 게 지금 아마존 수익률이 지금 75%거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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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한 거 샀어. 뻔한 거 사서 모았는데, 물론 아마존은 배당이 안 나오는데 애플 같은 경우도 지금 30% 수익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최수현입니다. 저는 오늘 왜 우리가 부자가 되어야 되는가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일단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는 한부모 자녀 가정이었어요. 아버지가 어렸을 때 돌아가시고, 물론 지금은 좋은 새아버지가 계시지만 그때는 많이 힘들게 살았거든요. 옛날에는 당연히 어머니들은 약간 가정주부가 많으시고 아버님들만 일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저희 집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돈 벌다 아버지가 떡 가시고 나서 물질적으로 힘든 거예요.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 출신이었거든요. 근데 돈이 없다 보니까 지하 기도원이라는 데까지 갔어요. 지하 기도원은 어떤 데냐면 반지하도 아니고 반지하 밑에 있는 진짜 지하거든요. 한 2평짜리 방에서 어머니랑 같이 살았던 기억이 나요. 거기는 화장실도 없어서 공중 화장실에서 씻었는데 씻고 있으면 바깥에서 막 문 두들기고 문 열라고 막 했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 공중 화장실이니까 모두가 써야 되는 데니까. 그래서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막 씻었던 기억이 나요. 나중에 내 자식은 좀 부유하게 키우고 싶다 그런 마음이 어렸을 때부터 좀 마음속에 있었죠. 그리고 그때 유일하게 즐겼던 거는 던킨도너츠. 그렇다고 가서 뭐 돈 주고 사 먹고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아시는 지인분이 던킨도너츠를 하셨는데 거기 저녁에 남는 폐기 이런 게 있어요. 폐기를 그냥 약간 투명 봉투에다가 다 섞어서 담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 하얀 가루랑 뭐 시나몬이랑 다 섞여 있어요, 범벅으로. 그런 거 이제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저는 어렸을 때니까 이거는 제가 선택할 수 있었던 부분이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인생에서 기본값, 뭐 부모님이 이혼하신 거, 뭐 아버지 사업 부도, 이런 것들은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기본 사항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건 뭐 어쩔 수 없었다. 그러나 내 자식은 내가 노력하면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얼마든지 노력하면. 그래서 그 가난했을 때부터 너무 잘 알기에 마음속 이를 바득바득 갈고 있었죠. 내 자식은 좀 부유하게 키우고 싶어서.
그래서 저는 좀 열심히 모았어요. 돈은 뭐다 안 쓰는 거다 해서 20살 때부터 직업군인을 하면서 일주일에 2만 원 쓰면서 빠닥빠닥 모았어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돈을 모았냐면, 우리는 지금 고3이다. 그리고 예를 들어 고3이면 예를 들어 시험에 준비할 때잖아요. 수능에 준비할 때잖아요. 근데 굳이 고3인데 제주도 여행에 가지 않잖아요. 굳이 고3인데 뭐 해외여행에 간다던가 뭐 친구들과 하루 종일 게임을 한다던가 그렇게 살진 않잖아요. 굳이 요 단계만 조금 참으면 그 다음 대학교를 가면 친구들도 까팅도 하고 뭐 재밌게 놀고 좀 여유로운 삶이 있는데, 굳이 우리 고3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조금만 여기 버티자. 조금만 버텨서 그 단계를 넘어가면 좀 부유하게 살자라는 생각으로 고3의 마인드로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언제까지 고3의 마인드로 좀 살았으면 좋겠냐? 저는 1억 정도 모으기 전까지 고3의 마인드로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1억까지 가는 제 단계는요, 일단 돈을 벌어요. 월급을 벌죠? 그러면 가치 있는 걸 사야 돼요. 옛날에 우리 짜장면이 한 5,000원이었는데 지금 짜장면이 5,000원 하는데 잘 없죠. 돈은 점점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요. 적어도 인플레이션을 방어 해지해줄 수 있는 걸 산다. 최소 금, 뭐 달러를 모은다던가 최소 그런 거 해지 있는 산데, 저는 주식을 사거든요. 최소 삼성전자를 산다던가. 예를 들어 내가 주머니에 5만 원이 있으면 이 5만 원을 주머니에 넣는 게 더 가치가 있을까? 아니면 이 5만 원으로 삼성전자를 사는 게 조금 더 가치가 있을까 생각하면 삼성전자가 그래도 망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 삼성전자를 사서 모았어요. 그리고 일단 주식을 샀으면 조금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해요. 물론 당연히 저도 내일 모레 부자가 돼서 람보르기니 끌고 싶고 좋은 집 살고 싶지만 이 기다리는 고통의 시간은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살 때 한 번에 팍 사지 않고 하루에 한 주씩 삼성전자면 툭툭툭툭 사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 주가가 떨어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떨어질 때 툭툭툭툭툭 사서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르잖아요. 그때 툭툭툭툭 계속 팔아요. 언젠가 끝이 나겠지만 확실한 건 바닥일 때도 중간에서 살 수 있고 팔 때도 최고점에서 적어도 최소 중간에서는 팔 수 있거든요. 이 중간이 저는 엄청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중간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좀 그런 느낌으로 계속 기다려요. 그 다음에 팔 때도 잔잔잔잔잔 샀듯이 팔 때도 잔잔잔잔잔 팔아요. 그럼 다시 예를 들어 5만 원이었는데 그게 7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또 돈 있는, 또 더 가치 있는 거 사요.
삼성전자도 같이 있다가 사고 그 다음에 나는 이번에 바이오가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 또 바이오를 사요. 똑같이 잔잔잔잔잔 사서 잔잔잔잔 팔아요. 이걸 무한 반복해요. 그래서 한국 주식으로 좀 돈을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더 안전한 곳으로 옮기는 거예요. 한국이 망할 확률이 높을까요? 미국이 망할 확률이 높을까요? 아무래도 미국이 망할 확률이 더 낮고 한국이 망할 확률이 좀 높겠죠. 물론 한국이 망하면 안 되죠. 그렇지만 조금 더 안전한 곳으로 이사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주식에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잖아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이고, 뭐 현대차가 잘 팔린다 이런 것도 다 눈에 보이고, 또 한글로 된 기사도 많고, 한국에서는 우리도 한국 사람이고 그래서 한국 주식이 좀 더 편한데, 그래서 그 돈을 모아서 미국에 더 안전한 걸로 넘어가는 거예요. 미국은 정말 정말 뻔한 걸 사요. 아마존. 뭐 그냥 미국 사람들은 테슬라를 좋아한다는데 그럼 테슬라 사고, 뭐 애플 사고. 저는 지금 그렇게 조금씩 조금 사는 게 지금 아마존 수익률이 지금 75%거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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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한 거 샀어. 뻔한 거 사서 모았는데, 물론 아마존은 배당이 안 나오는데 애플 같은 경우도 지금 30% 수익 중이에요. 그래서 주가는 오르면서 계속 배당을 받으면서 그 돈을 또 지금 달러가 올랐죠? 1,300원이죠. 그 돈을 또 다시 원화로 바꾸면 더 이득이 있거든요. 그 환차익으로. 그 돈을 또 한국 주식을 사고 또 미국으로 갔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돈을 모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돈 모으면서 사람들이 항상 무조건 그러거든요. 야, 돈이 전부가 아니다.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살아서 뭐하냐. 그래도 사람이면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여행도 가고 인생을 좀 즐기면서 살아라. 그렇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부자인가요? 그 사람이 부자라면 그 사람 말 들어도 돼요. 주변에서 부자인 친구가 야, 인생을 좀 즐기면서 살아. 난 진짜 바닥에서 이렇게 오면서 인생을 좀 즐기면서 살았더니 부자가 됐어. 그러면 아, 내 목표는 부자인데? 부자가 그러면 맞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그런 상의 모양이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으면서 매일 힘들게 출근하고 저렇게 가다가는 70세까지 일해서 70세까지 일해야 되고 뭐 아파트를 살까 말까 그러고 있는 친구들이 야, 그렇게 살지 마. 야, 그게 전부가 아니다. 인생을 좀 즐기고 살아야 돼. 돈도 쓸 땐 써야 돼. 아, 물론 쓸 땐 써야죠. 부모님한테 효도한다던가. 그렇지만 나에게는 조금 더 이 고3의 마인드로 조금 더 각박하게 쪼아야 된다 생각해요. 최소 1억 모을 때까지는 그렇게 쪼아야 된다 생각해요. 아, 1억 너무 큰 숫자잖아요. 힘들면 3천만 원까지는 진짜 쪼아야 돼요. 네.
진짜 3천만 원은 내 목숨을 건다 하고 저는 하루에 한 끼 먹었거든요. 돈 아낄 때는. 하루에 한 끼 먹으면서 짝같이 고3들 마인드로 이렇게 모았어요. 네. 그리고 저는 돈을 모으려고 어느 정도 했냐면 반지하에 들어갔거든요. 최대한 어차피 누울 수만 있으면 된다. 더 아껴야 된다. 반지하 들어갔는데 제 반지하가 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제 반지하가 잠겼습니다. 네. 돈 이렇게 아끼려다가 잠겨버렸어요. 만약에 제가 조금 더 여유가 있고 조금 더 돈이 있었다면 이런 반지하에 안 들어가 살겠죠? 예를 들어 10억 있었으면 반지하 살겠어요? 그냥 적어도 1층짜리 뭐 전세를 한다든가 1층짜리 월세를 내면서 산다고 하는데 난 돈이 없으니까 이런 반지하에 들어갔는데 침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남자니까 여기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이게 물의 수위가 높아지면 문이 안 열리거든요. 그리고 물이 차면서 감전돼서 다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돈이 없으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더 확 느껴졌어요. 돈이 없으면 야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되지. 근데 돈이 없으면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걸 인생에서 확 느끼니까 아 돈이 없으면 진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범죄도 가난한 데서 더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더 아득바득 더 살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여기 물걸레를 닦고 다시 이 집에서 살고 있어요. 왜냐고요? 고3의 마인드로 더 쪼기 때문에. 보통 사고 나면 딴 데 가거든요. 저는 이거 물걸레 다 닦아서 아직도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좋은 소식은 우리는 무조건 부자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고요? 예, 기우제가 반드시 성공하는 이유. 될 때까지 한다. 뭐, 비 올 때까지 기우제 드리고 하니까 무조건 비 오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될 때까지 하니까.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하니까. 적어도 잃을 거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1억을 모은다고 했는데 1억을 못 모으고 예를 들어 2천만 원밖에 못 모았어. 그게 2천만 원이 어디야? 이렇게까지 안 좋았으면 2천만 원도 못 모았을 텐데. 절대 저는 잃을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기왕 살 거면 조금 더 자신을 쪼아서 열심히 돈을 불려서 같이 부자가 돼봅시다. 저도 더 열심히 살 거고요. 제가 목숨 걸고 줄을 타는 이유도 제 목숨 그렇게 가난하게 살 바에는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낫다. 그런 마인드로 살기 때문에 정말 간절하게 삽니다. 여러분도 최선을 다할 거라는 걸 저는 믿고요. 같이 열심히 헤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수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질문이 있는데, 보통 이제 투자를 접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투자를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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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왜냐면 이제 인간의 본능에 손실 회피 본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는데 그러한 사람들한테 약간 투자는 위험하지만 그래도 뭐 이러이러한 이득이 있기 때문에 시도해볼 만하다라는 약간 특징 같은 걸 좀 얘기해 줄 수 있는지.
음, 음. 아, 투자는 꼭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월급 계산기를 한번 꺼내보세요. 계산기를 꺼내서 자기 월급을, 예를 들어서 자기 월급이 300만 원이에요. 300만 원 해가지고 서울 평균 매매 가격이 12억이거든요. 뭐 좋은 집이 12억이 아니라 평균